원래 영광군은 계획도 없이 이렇게 본인 신청하면 홍보 모델 시켜주고 그랬나요? 2020년 7월 13일 월요일 영광을 읽어주는 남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간밤에 안녕하셨습니까? 지난 새벽에 내린 비로 법성 구암천 하류는 범람의 위기까지 수위가 올라갔고 관내 농경지 36헥타르가 침수되었습니다. 영광군에 따르면 지난 새벽 관내 평균 강수량은 143mm였습니다. 특히 법성 지역에는 213mm의 큰 비가 내리면서 구암천 하류 일대는 온통 물에 잠겼습니다. 주변 지역민은 수위를 조절해줘야 할 수문에 풀무더기와 나뭇가지 등이 몰리며 물길을 막아 범람 위기까지 가기도 했다. 해당 수문은 농어촌공사에서 관리를 하지만 다른 하천의 수문들처럼 이물질을 걸러내주는 구조물 설치가 절실한 상황이라고 전해왔습니다. 또한 관내 농경지 36헥타르도 침수되었습니다. 와령리 인근 농경지에 피해가 많았습니다. 영광군은 늦은 오후면 물이 모두 빠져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다른 지역의 침수 현황도 집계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준성 군수도 오전에 피해 현장을 방문해 더 이상 집중호우에 따른 피해가 없도록 관리에 철저해 주길 부탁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갑자기 홍보 모델. 영광군에서 오는 16일 미스코리아 대회 지역 예선에 갓 통과한 이예은 씨를 영광군 이모빌리티 홍보 모델로 발탁한다고 합니다. 발탁 배경은 본인이 지원이 있었고 향후 본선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모빌리티 홍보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발탁 배경에 신경이 쓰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필요해서도 아니고 본인이 지원했으니까 위촉한다는 것. 원래 영광군은 계획도 없이 이렇게 본인 신청하면 홍보 모델 시켜주고 그랬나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내일 의원 간담회는 열릴까? 무소속 의원들은 내일 의원 간담회에 참석할까요? 아직 공식적으로 그들의 요구에 대한 답변은 없는 상황인데요. 최은영 의장이 이번 주 초 입장을 밝히겠다고 전해온 만큼 내일 의원 간담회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무소속 의원들은 유명무실한 의원 간담회 폐지를 요구한 만큼 참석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영광군의 파국의 갈등으로 국민들의 관심이 높은 가운데 내일 의원 간담회로 쏠리는 눈과 귀가 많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국민 여러분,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광을 읽어주는 남자 신창선은 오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